안녕하세요. 캐나다 조기 유학 전문 티비씨 유학원입니다. 지난 유월 십삼일 햄버거 체인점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쉑쉑버거가 토론토 다운타운의 중심지인 던다스에 일 호점을 오픈하였습니다. 던다스는 우리나라의 젊은 사람들이 많은 홍대나 강남과 같은 곳인데요. 특히 토론토의 타임스퀘어라고 불리는 hot place, 던다스 스퀘어와 바로 한 블럭이라 굉장히 사람이 붐비는 중심지에 매장이 오픈되었습니다. 한국으로 치면 강남역 사거리에 오픈한 거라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만큼 사람들이 정말 많았고 안전을 위해 보안 요원들이 통제를 하고 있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매장의 규모가 꽤 크고 이 층까지 있어서 많은 사람들을 수용할 수 있는 테이블도 넉넉해 보였어요. 직원들도 어림잡아 스무 명은 되어 보이더라고요. 토론토의 쉑쉑버거는 한국에 없는 메뉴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Maple Salted Pretzel Shake와 More S'mores Concrete입니다. Maple Salted Pretzel Shake는 salt pretzel과 메이플 시럽을 섞은 바닐라 커스터드가 주 재료이고 그 위에 휘핑크림과 프레첼을 으깨서 토핑한 쉐이크예요. 어, 역시 캐나다스럽게 메이플 시럽을 활용을 했네요. More S'mores Concrete는 초콜릿과 냉동 바닐라 커스터드에 구운 마시멜로 소스, 퍼지 소스, 통밀가루, 초콜릿 조각을 섞어서 토핑을 한 건데 재료만 봐도 달달함이 느껴지네요. 키오스크로 메뉴를 고르고 카드로 결제를 하면 진동벨을 주고요. 벨이 울리면 주문한 음식을 받아오는 시스템은 한국과 같았습니다. 주문을 완료한 후에 셀프바에 준비되어 있는 케첩도 챙겨오고요. 오래 기다리지 않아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토론토에서 먹은 쉑쉑버거는 정말 꿀맛이더라고요. 저희 티비씨 학생들과 앞으로 자주 올 것 같네요. 부모 곁을 떠나서 캐나다에 홀로 유학 온 학생들이 캐나다에서 학교 생활을 하게 되면 고등학교 졸업과 대학 입학에 필요한 학점들을 입시에 맞게 선정해야 할 뿐만 아니라 진로 상담을 하거나 학교 생활에 어려움이 생길 경우에 캐나다 고등학교는 담임 선생님이 없기 때문에 도움을 받기가 생각보다 어렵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티비씨 유학원은 학생들이 학교 수업이 끝난 이후에 저희 토론토 조기유학센터로 이동을 해서 학생들을 위한 자습실에서 복습과 숙제를 할 수 있고 부족한 부분은 과외 수업을 통하여 교과 과정을 원활하게 이수할 수 있도록 전면 서포트를 해주고 있습니다.
진로 고민이나 학교 생활에 대한 어려움이 있을 땐 함께 고민하고 해결하고 있으며 학교 수업 이후에 모든 유학생들이 힘들어하는 영어 공부, 학교 숙제, 복습 이런 것들을 해결해주는 가장 중요한 역할이 바로 저희 토론토 조기유학센터에서 하고 있는 역할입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학교 수업 끝난 이후에 홈스테이로 돌아가게 되면 그때부터 방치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부분들을 보완하여 학생들의 학업과 방과 후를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답니다. 이상 토론토 조기유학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이 밖에 학교에 대한 자세한 정보나 개별 상담이 필요하시면 저희 티비씨 유학원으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